시키는 선수는 뭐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.
예. 특히나 또 이 홀이 또 스위트 라운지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넓은 시야에서 선수들 경기를 관람할 수가 있는 곳이거든요. 맞바람이 조금 아쉽네요. 오, 들어갔습니다.
어, 네. 아, 또 한 번 파파이브 홀에서 버디 잘 만들어냈습니다.
예, 본인의 장점을 유감없이 다시 십칠 번 홀. 황유민 들어가요.
어, 네. 와, 오르막 아주 과감하게 잘 밀었는데요.
예. 자, 오늘 두 타를 잃고 넘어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. 십칠 번 홀에서 첫 버디가 성공이 됐습니다.
선수가 확실히 지난해보다 퍼팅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예.
작년보다 스탠스도 넓이가 넓어졌고요. 또 퍼터를 교체를 하면서 어드레스 그 방향이 굉장히 잘 서진다고 해요.
오, 들어갔어요.
오, 네.
박보겸 선수의 chip-in 버디. 오늘 첫 버디로 연결이 됐습니다. 또 드림 투어에서 굉장히 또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이런 또 좀 담금질의 시간 보낸 이후에 또 좋은 활약 펼치는 선수들도 많으니까요. 또 내년 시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소이 선수고요.
오!
오!
<laughs> 아, 티샷에서의 미스를 이렇게 많이 하네요.
어, 정소이 선수가 두 홀 연속 버디를 기록을 했습니다.
지금 이 홀은 훅바람성이 불고 있습니다.
네, 다음은 김민선. 어, 너무 좋아요.
어, 와, 완벽한 버디 기회.
예.